네, 오늘 코인 종목 리뷰는 요 비트코인에스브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이제 흐름은 완전히 바꾸기는 했어요. 이제 이 여태까지 이어졌었던 하락 흐름은 게임 끝냈다라고 보고요. 그 다음부터 이제 다시 다음 그림들을 좀 그려나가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돼서 그런 것들 좀 체크하면서 제 개인적인 견해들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뭐 우선은 항상 뭐 누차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건 주식도 마찬가지고 사실 코인도 마찬가지고, 우선은 기본적으로 하락 흐름은 돌파부터 해줘야 됩니다. 다른 건 볼 필요가 없어요. 뭐 어떤 이동평균선이든 뭐 일목균형표든 여러분들이 무슨 지표를 사용하든 가장 중요한 건 추세부터 돌파가 나와야 됩니다. 나머지는 그냥 옵션일 뿐이에요. 그래서 이게 우선 최소한 돌파가 나와줘야 그때부터 뭔가 다음 그림을 바꿀 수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판단하고 다음 자리들을 보는 거고, 약간 요게 그니까 왜 그러냐면, 그러니까 요 안에서도 뭐 물론 자기가 단기적인 관점이랑 단타적 관점에서 노리려면 노려볼 수는 있어요. 있는데 기본적으로 요 안에서는 밑으로 자꾸 가려는 힘 때문에 내가 올라가고 싶어도 자꾸 상쇄분이 있단 말이에요. 나는 십만큼 올라가고 싶어가지고 자꾸 십만큼 힘을 주는데 위에서 떨어지려는 이 힘 때문에 계속 오밖에 못 올라가고 삼밖에 못 올라가니까 효율성이 떨어져서 이런 자리들에서는 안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 이거를 돌파를 해냈어요. 이게 지금 무려 이 년 동안 이어졌던 하락 흐름인데 이걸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을 왕빵 뽑으면서 지금 나온 이 움직임 자체가 브레이크 한번 잡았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나 이제 하락 흐름 끝낼 거고 여기서 이제 슬슬 멈추자. 야 이제 그만하자 하락. 여기서 그래서 이제 딱 시속 한 백이십, 백삼십으로 막 달려나가고 있다가 여기서 이제 한번 브레이크 밟은 거예요. 밟으니까 브레이크 패드에서 열이 나겠죠. 열이 나는 게 이렇게 거래량으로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정도 벌려놓고 이 정도 뽑아냈으면 이제 이건 끝났다라고 보는 거고요. 끝나고 이제 다시 다음 그림을 그린다라는 관점에서 다음 시나리오들을 짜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그 다음 시나리오들을 좀 그려볼 건데, 어, 우선 보고 계시는 분들 이렇게 가길 바라겠죠. 당연히 사람 마음이라는 게 그렇게 바랄 수밖에 없어요. 원래 다 그렇거든요. 뭐 저도 당연히 마찬가지죠. 근데 뭐 없다고까진 표현하지 않을게요. 없다고까진 표현하지 않을 거지만 확률적으로 굉장히 적습니다. 왜냐면 좀 전에 설명드렸다시피 이 얘기를 왜 해드린 거냐면, 이렇게 하락으로 가려고 했었다가 여기서 브레이크를 딱 밟았어요. 근데 브레이크를 딱 밟았다? 밟았는데 우리가 차가 막 시속 백이십, 백오십 달리고 있다 브레이크 밟는다 거기서 딱 멈춰버리나? 그게 아니란 말이죠. 가다 보면 이제 어쨌든 속력은 줄어드는데 기본적으로 여기서부터 오려고 했었던 힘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걸 서서히 줄이면서 멈추잖아요. 자동차라는 게. 막말로 급브레이크 탁 밟아버려봐요. 백오십 킬로미터 달리고 있다. 그러면 바로 차가 전복되면서 뭔가 문제가 생기겠죠. 그래서 분명히 여기서 오려고 했었던 힘들이 이게 굉장히 길기 때문에 분명히 계속 작용은 받고 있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브레이크는 밟았지만 한 번에 딱 멈추는 게 아니라 약간 자꾸 속력을 줄이면서 요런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 같거든요. 우선 가능성상 조금 더 한 파동 살짝은 더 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기대하듯이 이렇게 가긴 힘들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우선은 이제 슬슬 각도를 바꾸면서 이런 식으로 좀 자리를 잡아주고 다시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런 자리들이 우선 흐름은 바꿨으니까 더 이상 이 밑으로 빠질 가능성은 진짜 뭐 코인은 뭐 그 있잖아요. 거래소에서 상장 폐지되거나 이런 경우만 아니다라고 하고 순수하게 차트적인 부분으로만 접근을 해서 본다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어쨌든 흐름을 끝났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횡보 구간 좀 거치면서 여기는 기어를 아래다가 놓고 리버스로 이제 후진하고 있던 상황이다라고 하면은 이제 N단에 들어가야죠. 바로 드라이브로 가지 말고 N단에 넣고 속력을 좀 줄여준 다음에 이런 데서 자리 잡고 쳐주면 그때부터 강하게 치면서 넘어갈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선은 단기적으로 저는 조금 뭐 이런 식으로 요 정도까지는 가능하다라고 보지만 이 이상 한 방에 슈팅 치면서 넘어가기는 쉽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해서 만약에 지금 수익 중이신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저는 어느 정도 익절을 좀 해놓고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큰 그림상 노린다라는 관점에서 보면은 어쨌든 지금 저점부터 고점까지 한 방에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여기에 고점이 있고 지금 뭐 만들어야 돼? 좀 한 방 쳐준다라고 하더라도 상승 파동이라는 것 자체가 어쨌든 이 그림이잖아요. 저점을 높여주는 거 어차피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 찍어주고 다시 저점 높여 잡고 이런 박스권을 치면서 좀 크게 넘어가는 그림으로 바뀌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돼서 큰 그림 보시는 분들이다라고 하면은 뭐 이런 식으로 뭐 한 번 더 쳐주고 눌러주던 이번에 더 먼저 눌러줬다 가든 눌러주고 나서 좀 자리 안정화되고 나면은 이런 자리들에서 또 먹을 수 있는 타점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점. 그래서 요까지 나오고 나면 그때는 또 공략 지점이 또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니까 뭐 좀 천천히 관망하시다가 지금 거래량 왕빵 몰려 있어가지고 좀 자꾸 이 유혹이 오는 건 알겠는데 어쨌든 쏜 건 쏜 거고 단기적으로 분명히 슈팅은 한 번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더 간다 이런 기대보다는 조금 더 관망하면서 좀 천천히 이런 자리들에서 공략을 하는 게 더 낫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보유자 관점이다라고 하면은 뭐 요 정도까지는 조금 더 가능성이 있다라고는 봐요. 솔직하게 요 정도까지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있는데 그렇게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것처럼 엄청 크게 가기는 전 힘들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요 정도까지나 아니면 지금 자리에서부터도 나쁘지 않고 어느 정도 익절분은 좀 챙겨놓고 리스크 관리 좀 한 다음에 나머지만 가지고 좀 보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터지는 그림은 좀 달라요. 이게 그러니까 하락으로 가다가 바로 터지는 게 아니라 최근에 터졌던 이런 비트코인 캐시처럼 애초부터 준비 작업이 돼 있어야 터지는 거예요. 이게 가능성 절차라는 게 있기 때문에 하락 흐름 태우고 이렇게 바로 못 간다고요. 지금 비트코인에스브이 같은 경우는 이런 그림이에요. 지금 여러분들이 기대해야 되는 건 지금 요 정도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나와줘도 좀 어느 정도 횡보 좀 치면서 N단, 이 기어 N단 좀 거치고 속력이, 아, 리버스 속력이 멈췄다라고 하면 그때부터 드라이브로 놓고 뒤에다가 놓고 가는 것처럼 요런 그림을 좀 형성을 시켜줘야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 비트코인 에스브이는 요런 식의 느낌으로 아 이제 좀 횡보로 넘어가면서 속력 좀 줄일 수 있겠구나라는 관점으로 좀 지켜보시는 게 더 확률 높은 그림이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요거까지 좀 기억을 하시고 어, 단기로 보시는 분들은 올라올 때 좀 어느 정도 정리해놓고 보는 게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는 분명히 훨씬 효율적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요거까지 좀 기억을 하시고 다음 그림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선 뭐 목표가 정도 잡는다라고 하면은 우선 거래량 많이 썼으니까 사실 눌림 나오는 건 이상하진 않습니다. 나오진 않는, 나오는 게 이상하진 않은데 힘을 많이 썼다라는 반증이라 약간 쉬었다 가줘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약간 이런 것들을 해석을 하는 건 이제 팔굽혀펴기를 해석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팔굽혀펴기를 평소에 삼십 개밖에 못 하던 애가 이때만큼은 오백 개 한 거예요. 오백 개. 그러면 여러분 아시잖아요. 어떻게 돼? 아, 다음날 팔을 못 쓰죠. 막 알배기고 이래서 힘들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막 숟가락도 못 들고 막 밥 먹어야 되는데 막 그러는데, 이게 오백 개를 하고 나서 이 알배기는 기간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 알배기는 기간 거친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고요. 대신에 요거 하고 나면은 요거 계속 반복적으로 해주면 어떻게 돼? 근육도 더 커지고 몸도 건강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장기적으로는 좋다고요, 이런 것들이. 근데 단기적으로는 약간 알배긴 반응이 좀 나올 수 있으니까 요거만 좀 기억을 하시고, 목표 구간은 우선 일 차적으로는 한 요 정도 그냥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자리에서부터도 포함입니다. 요 정도. 한 뭐 대략적으로 한 칠만 원대 구간 정도라면은 일 차 목표가 정도 도달했다라고 보고요. 나중에 바로는 아닐 것 같고 솔직히 나중일 것 같은데, 나중에 혹시나 이 그림 만들다가 이런 이 그림 만들다가 이제 돌파각이 나중에 나오게 되잖아요. 그럼 이제 이 파동 그냥 한 방에 넘겨버리면서 한 이십만 원 정도까지도 가능성은 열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요건 조금 먼 미래가 될 수 있어서 엄청 멀다라기보다는 좀 어느 정도 기가 기간상 필요하다라는 거죠. 필요한 얘기일 수 있어서 우선은 지금 당장 눈앞에 있는 요거부터 좀 해결을 하시고, 어쨌든 흐름은 바꿨으니까 그 다음에 다시 눌림 나오고 타점 나오면 요런 데서 공략하면은 크게 먹을 수 있는 자리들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점까지 좀 기억을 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에스브이 여기까지 좀 설명은 드리면 될 것 같고, 뭐 혹시나 모르는, 원래 요즘 코인 쪽이 갑자기 뭐 유의 종목 자꾸 띄우고 이런 것들이 있어서 요거인 경우에만 좀 빠르게 대처를 하시고 나머지는 조금 여유 있게 보셔도 되니까 그거까지만 좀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 짓는 걸로 하고, 오늘 영상에서의 내용은 저희 개인적인 견해였으므로 참고용으로만 보시라는 말씀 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